기업은 일자리를 만드는데 일자리는 기업이 안 만들면은 사실 일자리 만들기 어렵죠.
그렇습니다.
예, 그 점에서는 우리가 다 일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기업인들뿐만 아니라 외국 기업인들도 물어보면은 대한민국에 투자를 하려고 하더라도 기업인들이 여기서는 중대재해처벌법부터 온갖 법률에 의해서 구속될 것이 가장 두렵다. 사법 리스크라 그러죠. 이 구속 리스크, 사법 리스크가 두렵다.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한동훈 후보께서는 조선 제1검이라고 말할 정도로 아주 명성이 높은 검사신데 과거 최태원 회장도 구속시켰고 현대차 정몽구 회장도 구속시켰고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도 최순실 국정농단으로 구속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기업인들을 구속하는 것이 우리 일자리 만드는 기업을 유치하고 또 기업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로 보는데 어떻습니까?
기업을 응원해야 하고 기업의 경쟁을 장려해야 되고 기업을 보호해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 저는 아주 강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그런 대기업의 부당거래 같은 그런 문제를 수사하고 유죄 판결을 받아냈던 것은 결국은 그 룰을 지키는 것을 대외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대한민국에 대한 예측 가능성, 신뢰의 위기를 넘겨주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기업이 잘 되기 위해서 수사했던 것이고, 다만 그 제가 수사했던 그 이후에
예. 그 정도 좀 한 30초씩.
네.
그 기업들의 주가가 대단히 올라갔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아마 <laughs> 예, 30초 이렇게 하고 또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주도를 하시면 되고요. 적절하게 말씀을 나누시면 될 것
예.
저는 6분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안은 질문을 안 하나요?
아니죠. 이번엔 질문을 받는 입장이고요. 다음에 이제 질문하시면 됩니다. 지금 6분 동안은 김문수 후보님의 시간입니다.
예. 예, 이제 제가
시간 좀 멈춰주시고요. 잠시만 10초 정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 때는 특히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재용 회장의 경우에는 분식회계와 경영권 불법 승계 혐의로 기소를 했는데 그때 2020년 6월에 대검 수사심의위원회에서 불기소 및 수사 중단을 권고했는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우리 한동훈 후보께서 수용을 거부하시고요. 그 다음에 2024년에 1심에 또 무죄 선고를 했고 2025년 2월에 항소심에도 무죄가 되었는데 지금 또 상고를 해가지고 지금 8년간 재판만 179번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기업인을 너무 오랫동안 재판하고 계속 사법 리스크를 많이 줄 경우에는 사실 기업은 자유롭게 뭐 R&D도 해야 되고 신제품 개발도 해야 되고 또 마케팅도 해야 되는데 이 기업으로서는 이렇게 계속 재판정에 불려가고 계속 이렇게 수사받고 이래서는 기업이 어렵고 혁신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삼성을 상당히 어렵게 한 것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이 삼성만이 아니라 중소기업도 똑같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사실관계를 바로잡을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삼성 바이오로직스 사건을 기소했다고 말씀하셨죠? 사실이 아닙니다.
당시에 수사를 하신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기소하지 않았어요. 제가 그때 부산에 좌천돼 있을 때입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기소한 것이 아니고요. 수사심의위원회에도 당연히 제가 관여한 것이 아닙니다. 먼저 사실과 다른 얘기를 저한테 하신 것에 대해서 좀 바로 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기소 당시에는 3차장 검사를 물러났지만은 그러나 이 사건을 수사할 때는 계셨지 않습니까? 3차장 검사가 수사 안 합니까?
수사가 진행되는 거에 제가 수사가 진행되는 일부 과정에 제가 그 계통에 있었던 건 맞지만 기소 결정을 제가 관여한 것이 없었고요.
그러니까 기소하고 기소된 부분은 제가 취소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실 때 저한테 잠시만요. 말씀하실 때 그렇게 말씀하셨죠. 또 하나 이것도 취소해 주십시오. 제가 수사심의위원회에서 뭘 거부했다고 말씀하셨죠?
수사심의위원회에서 불기소를 권고했는데 이게
제가 좌천돼 있을 때입니다.
네.
제가 관여한 것도 아니죠. 그것도 바로 잡아주십시오.
네. 초기에 이제 수사를 하셨는데 그건 제가 잘못 표현했네요.
그러니까 뒷부분은 대부분 다 사실이 아닌 것이지 않습니까?
네.
저는 그렇게 이렇게 끼워 맞추시기 식으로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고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다만 정확하게 제가 그 점은 바로 잡아주신 거 고맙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지만 기업에 대해서 과도한 수사가 잘못된 것이다. 과도한 수사를 너무 오래 하면 안 된다. 그 말씀엔 저는 공감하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김문수 후보님과 뜻을 같이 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조금 더 이야기해도, 뭐 제가 이제 그 구체적으로 그 기소 당시에는 3차장, 서울중앙지검 3차장에서 지금 법무연수원으로 좌천대에 있었다는 거, 이것은 제가 아까 표현을 잘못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판단하는 거는 기업을 더 많이 우리나라에 유치하고 또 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법인세도 낮추고 여러 가지 감세도 해주고 또 노동 유연성도 높이고 정부가 발목을 잡지 않도록 그런 지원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다고. 특히 지금 같은 경우는 기업이 어렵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있는데, 이건 대기업만이 아니라 중소기업, 벤처기업, 스타트업 기업 이런 경우도 모두 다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도록 길을 북돋아 줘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예, 그 앞으로는 그렇게 같이 협력해 주시면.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한 10초 정도 더 드릴 텐데 하실 말씀 없으시면 여기서 끝낼까요?
예, 그래서 저희는 우리 국민의힘은 기업을 유치하고 또 기업을 북돋아주고 창업하기 좋고 기업이 또 해외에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마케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가는 데 주는 데서는 뭐 제가 아까 우리 한동훈 후보의 검찰 때 뭐 이야기를 했지만 앞으로 우리가 손을 잡고 같이 하실 수 있죠.
네. 저는 너무 너무 좋고요. 제가 선배님, 후보님과 함께 그 부분에 대해서 손잡고 밀고 당기면서 잘 이끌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같이 좀 해나갑시다.
자.
고맙습니다.